주요 코인 정기 차트 분석 비트코인 및 렌더 토큰. 인공지능 트레이더 차트판이 알려주는 주요 코인들 차트 분석. 비트코인 달러 네 시간 차트입니다. 흐름이 늘어지면서 일 차적으로 예상한 조정 범위까지 내려왔다 반등했으며 내려왔다 반등했으나 여전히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에 노란색 박스권을 다시 설정할 수 있고 이탈 방향에 따라 도달할 범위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. 아직은 매도보다는 매수가 유리해 보이며 노란색 박스권 내 움직임을 통해 매수 및 손절 전략 등을 세울 수 있습니다. 크로스 체크로 인공지능 차트판 분석을 확인해보면 좀 더 질질 끄는 흐름이 예상되네요. 인공지능 차트 분석은 차트판닷컴에서 직접 조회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네이버에서 차트판닷컴을 검색해보세요. 렌더 토큰 정기 분석 업데이트합니다. 렌더 토큰 달러 주봉 차트입니다. 주요 박스권 돌파 시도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고 박스권 돌파 시 도달할 범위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. 네 시간 차트로 확대해보면 큰 박스권 돌파 후 작은 박스권 형성이 진행 중이며 이를 기준으로 매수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작은 박스권을 하방 이탈 가능성도 보이므로 좀 더 형태를 확인 후 디테일한 매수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. 주봉에서 보았듯 장기적인 저항 가격대이므로 주봉 마감 체크 후 매매를 추천합니다. 크로스 체크로 인공지능 차트판 분석을 확인해보면 고점 횡보 흐름을 예상하네요. 분석해드린 종목 외 다른 코인 주식 종목이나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정기적인 차트 시황 확인하세요. 이상 나만의 인공지능 트레이더 차트판이었습니다.